자, 오늘은 전영택 화수분이라는 작품 알죠? 화수분. 그죠? 우리나라 근대 단편 소설의 자연주의 소설, 그죠? 사실주의라고도 하죠. 왜냐하면은 사실주의와 자연주의의 경계선이 애매모호한 데가 좀 있습니다. 그죠? 자, 화수분이죠. 오늘은 천구백이십 년대에 한국의 자연주의 문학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됐습니까? 어, 전영택은 천팔백구십사 년에서 천구백육십팔 년, 천팔백구십사 년에서 천구백육십팔 년, 그죠? 소설가면서 종교인이죠. 그죠? 어, 자, 어, 자연주의와 사실주의의 경계가 좀 애매하다고 그러는데, 우리 전에 했는 모파상의 프랑스, 프랑스는 천팔백팔십 년대가 자연주의 문학이 예, 시작되는 기점으로 보면 되죠. 천팔백팔십 년대 프랑스의 자연주의 문학이 유행하기 시작했다. 그죠? 천팔백팔십 년대. 그래서 우리가 모파상의 비계덩어리, 그죠? 배경은 천팔백칠십 년이지만은 쓰여진 것은 천팔백팔십 년이니까. 그죠? 프랑스는 천팔백팔십 년대 자연주의 문학이, 그죠? 자연주의 문학뿐만 아니라 자연주의 철학도 마찬가지죠. 이 당시에 유행하기 시작했다. 그죠? 그럼 일본은 천구백십 년대 일본은, 그죠? 외국의 문물을 빨리 흡수하려고 하던 일본의 근대화 과정이니까, 그죠? 무조건 배방, 모방해서 어떻게 보면 원숭이처럼 그 흉내를 내어서, 그죠? 빨리 받아들이려고 하는 일본의 자연주의는 그래서 한국보다는 좀 빠릅니다. 한국은 천구백이십 년대, 그죠?
한국은 자연주의 문학이 나타나죠. 천구백이십 년, 그죠? 전형태 화수분이라든가 또 여러분들이 잘 아는 그 염상섭의 표본실의 청개구리, 그죠? 표본실의 청개구리라는 단편, 좀 긴 단편이죠. 중편에 가까운, 그죠? 천구백이십일 년작이지만은 그런 것들이 우리나라 어, 대표적인 자연주의 문학의 대표작이죠. 됐습니까? 자, 천팔백팔십 년대 프랑스, 그죠? 일본보다 한 서른 해가 빠르고 한국은 한 열네, 십 년 정도가 늦지만은, 그죠? 어, 어떻게 더 잘 쓰느냐, 감동적이냐, 문학성이 깊이가 있냐, 그죠? 어, 한국 문학 결국 일본 문학에 뒤지지가 않죠. 그죠? 여러 가지 그 일본이 노벨 문학상을 두 번 받았지만은 그 세계 팬클럽 부회장을 한 카와바타 야스나리라든가, 그죠? 오, 얼마 이천 년 천구백구십팔 년인가 받은 오에 겐자부로, 그죠? 그 일본이 급성장할 때 육기군이 설국으로 받은, 그죠? 어떤 정치적 영향으로 받은 노벨 문학상을 받은 그런 것도 있으니까 한국이 예, 문학에 대해서 그렇게 뒤처지는 나라가 아닙니다. 시라든가, 그죠? 아직까지 어, 시내 에, 서점에서 시집이 팔리고 시집이 베스트셀러가 되는 놀라운 나라, 그렇게 한국을 평하는 것도 있죠. 옛날부터 또 선비의 그 시조 문화라든가 그런 걸 일본이 따라오지 못하죠. 자, 됐습니까? 자, 그럼 화수분에, 전형태 화수분에 대해서 어떤 것이 자연주의적인 요소가 있는지, 또, 어, 화수분이 천구백이십오 년 작품이니까 천구백이십오 년, 그죠? 요 당시에 한국의 모습을 보면서 그때는 어떻게 살았냐, 그죠? 어, 현재 세계 속의 한국과 당시의 하, 세계 속의 한국에서, 그죠? 일제강점기에서, 그죠? 이런 문학을 쓰면서 뭐 독립운동을 하면서, 그죠? 뭐 윤동주와 이상이 있고 이렇게 해서 비교해보면서 크게, 어, 여러분들이 뭡니까? 방탄소년단이라든가 기생충 이런 거는 K-팝이라든가 K-드라마 이런 거 여러분들이 잘 아니까, 그죠? 그럼 그 나름대로 더 앞으로 나아가고 또 이런 어떤 속에서의 한국 또 다른 것을 찾아내는, 자, 한번 봅니다. 화수분이 어떻게 쓰여져 있는지, 그죠? 뒷들창, 뒤뜰창 바깥에 지나가는 사람 소리도 끊어지고, 쉼표. 이따금 찬바람 부는 소리에 휙 우수수하고 바깥이 춥고 쓸쓸한 것을 알리면서 춥고 뭐, 쓸쓸한 것을 알리면서 쓸쓸한 것을 알리면서 사람을 위협하는 듯하다. 자, 아, 여섯 장으로 구성된 전영택의 화수분이라는 단편 소설에서 일 장의 제일 첫머리 부분이죠. 시작하는 부분이죠. 첫 겨울. 자, 틀린 데 없는 거 한번 봅니다. 첫 겨울 추운 밤은 고요히 깊어간다. 뒤뜰창 바깥에 지나가는 사람 소리는 사람 소리도 끊어지고 이따금 찬바람 부는 소리에 휙 우수수하고 바깥이 춥고 쓸쓸한 것을 알리면서 사람을 위협하는 듯하다. 됐습니까? 자, 여기에서 무슨 자, 그대로 어떤 사실적인 묘사를 했으니까 사실주의라 볼 수 있죠. 첫 겨울에 추운 밤은 고요히 깊어간다. 그런 어떤 모습을 그대로 묘사했으니까. 그죠? 그 다음에 뒤뜰창 밖에 옛날에 이렇게 저 뭡니까? 손을 이렇게 올리던 작은 창문이 있죠. 방, 방문 뒤에 있는. 그죠? 뒤뜰창 바깥에 지나가는 사람 소리도 끊어지고, 그죠? 인적이 끊어지고, 이따금 가끔 찬바람 부는 소리에 휙 우수수하고, 그죠?
자연주의 특징이 사실주의보다 더 적나라한 표현, 됐습니까? 적나라한 표현, 무위상, 무해결, 이게 자연주의의 특징입니다. 더 깊이 들어가면 피, 너의 유전, 섹스, 폭력, 그죠? 그걸 적나라하게 의사의 그 메스 칼을 연상시키듯이 촥촥 그렇게 적나라하게 묘사하는 게 자연주의 특징이죠. 근데 뭐 바람 부는 소리 휙 웃으서 하고 이건 그냥 이게 사실주의지 이걸 또 적나라하다고 볼 수 있습니까? 그지만 시각을 이 시점으로 돌리면은, 그죠? 이 시점으로 돌리면 현재의 어떤 적나라한 표선, 무슨 그 좀 잔인하고 그런 뭐 드라마라든가 영화 무슨 만화 이런 그런 걸 이 당시의 어떤 관점으로 보면은, 그죠? 좀 더 아주 깊이 있는 표현이다. 그죠? 그렇게 볼 수도 있죠. 휙 웃어서 바깥이 춥고 쓸쓸한 것을 알리면서, 자, 여기까지 괜찮아요. 그 다음에 사람을 위협하는 듯하다. 조금 더 여기서 적나라한 표현이 들어갔다고 볼 수도 있죠. 사람을 위협하는 듯하다. 그만큼 추위의 어떤 적나라함. 자, 이걸 전체 읽으면서 이렇게 마음이 착 가라앉는 듯한, 그죠? 그, 어, 아주 그 고요하고, 그죠? 그 다음에 어떤 인적이 끊기고, 그죠? 그 다음 찬바람 부는 소리, 그죠? 휙 웃으사고 이렇게 휩쓸고, 거리를 휩쓸고 지나가는 그 낙엽. 바깥이 써, 춥고 쓸쓸한 것을 알리면서 사람을 위협한 듯하다. 아주 그 묘사가 좀 깊다. 아직 적나라까지 모르겠고 깊다. 사실주의보다는 그런 게 조금은 느껴지죠. 됐습니까? 자, 요렇게 해서 그 다음에 자, 그 다음 조금 읽어주겠습니다. 소설의 이 장 부분. 자, 요 일 장이 이렇게 시, 시작이 해서, 그죠? 이 장에 어떤 그 다음에, 에, 주인공과, 아니, 아니, 어, 일 인칭 시점인 나와 나의 아내가 있죠. 그 행랑방에 이제 그 아범이, 화수분이라는 이름이 가진 아범이 들어와 살죠. 자, 거기 여기 나와 있습니다. 아범은 금년 구월에 그 아내와 어린 계집애 둘을 데리고 우리 집 행랑방에 들었다. 문간 옆에 있는 작은 방, 그죠? 아범은 금년 구월에 그 아내와 계집애 둘을 데리고, 그죠? 한, 한 살짜리 계집애하고 아홉 살 난 계집애죠. 데리고 우리 집 행랑방에 들었다. 아주 그, 어, 몰골이 초라하고 가난하고, 그죠? 숟가락 하나도 없고, 그래서 그 주인집에서 숟가락을 빌려서 먹고, 그죠? 그야말로 뭐 냄비 하나 있는 그런 처지의 사람이죠. 근데 그 아범의 이름이 화수분입니다. 제화할 때, 제화할 때 화를 쓰는지, 그죠? 수는 뭐, 자, 여기 한자로 쓰기가 애매한데, 자, 뭐, 이렇게 점점 앞으로 나아갈수록 더할수록 그 뭡니까? 그지 쓰면은 이렇게 되겠죠. 재화가 자꾸 모이는 화분이다 이 말이죠. 써도 써도 재화가 줄어들지 않는 화분이다 이 말이죠. 그죠? 그러니까 화수는 내가 써본 한자고, 그죠? 이렇지 않을까 써본 화수고 재화고, 그죠? 요 분은 화분할 때 분자죠. 그죠? 됐습니다. 자, 아범의 이름이 화수분이다 이 말이죠. 자, 그렇게 해서 이 사람이 들어가 삽니다. 사는데 그, 어, 주인공 나가 밤에 들으니까 우후 하는 그 아범의 울음소리가 들립니다. 그러니까 저 사내가 왜 저렇게 울지 하고 자기한테 아, 아내한테 물어보니까 그 큰애 계집애를 먹고 살지를 못하니까 다른 집에 줘버리죠. 그 아범의 그 아내가, 그죠? 아범의 아내가, 그죠? 그 뭐니까 큰 딸의 아, 애를 다른 집, 그 다른 애가 너 저 아줌마 따라갈래? 자살한 아줌마 따라갈래? 그 큰 딸 애가 두 말도 없이 그 따라갑니다. 그 먹는 거를 자꾸 주고 이러니까. 그죠? 아, 따라가겠다. 자기 엄마는 뒤로 돌아보지도 않고. 그래서 그 소식을 들은 아범이 그날 밤에 막 통곡하면서 우는 소리죠. 그래서 그 다음에 또 그 자기 그 아범의, 이 아범의 집에 그 형이 발을 다쳐서 농사를 못 짓는다는 소식을 듣고 그 뭡니까? 그 양평 쪽에, 그죠? 양평 쪽에 아범이 도와주러 갔죠. 이 아범의 집에 행락방에 들어와 살던 아범의 아범이 양평 쪽에 살던 자기 집에 형님이 발을 다쳐 농사를 못 짓는다는 소리 듣고 서울에서 양평까지 이렇게 걸어서 갑니다. 뭐 하루 이틀씩 걸어서 여기다 가서 곧 돌아오겠다 하니까 이 아범의 아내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죠? 우리 이제 먹을 것도 없이 이렇게 남겨두고 가면 어떻게 곧 돌아오세요 하는데 알았다 곧 돌아오고 하는데 몇 달이 지나도 돌아오지 않습니다. 이 아범이 계속해서 여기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내가 할 수 없이 편지를 보냅니다. 내가 내일 모레쯤 곧 갈 테니까 어, 당신을 데리러 갈 테니까 기다리세요 하는 편지를 보냅니다. 그 아범이 그 편지를 보면서 막 웁니다. 그러다가 아내가 출발해서 아내도 걸어서 그 한겨울에, 아직 한겨울에, 한겨울이죠. 한겨울에 아내가 걸어서 양평까지 이틀 동안 갑니다. 그런데 양평 다 와서 이 산고개 마루를 넘다가 이 산고개 이 소나무도 서 있고 이렇게 했죠. 이 나무가 서 이제 밑에서 그 어린애를, 그죠? 안고 그 어린애 누더기를 덮어서 꼭 이렇게 안고 있습니다. 근데 이쪽 아범은 양평 쪽에서, 양평 쪽에서 다시 이쪽으로 고개를 넘어오다가 이 소나무 밑에 있는 이 희끄무레한 것을 보게 됩니다. 가까이 가서 달려보니까 밤새 이 자기 아내가 어린애를 안고 벌벌벌 떨면서 그 있어서 그래 이 아범을 보고도 자기 아내가 눈은 이렇게 후 이렇게 떠는데 말을 못합니다. 이미 거의 얼어 죽는 상태죠. 얼어서 그러니까 아범도 그날 밤에 자기 아내를 껴안고, 됐습니까? 아내를 껴안고 밤새 그 거기서 얼어 죽는 거죠. 근데 그 다음에 또 자연주의 적나라한 묘사가 나옵니다. 삼 인칭 객관적 시점으로. 그 다음에 한 뭡니까? 나무꾼이 왔다. 나무꾼이 와서 보니까 어 중간에 양쪽에 젊은 남녀는 이미 얼어 죽어 있고 중간에 어린 애가 양쪽에 있는 시체를 발로 툭툭 차면서 어린애는 그 속에 따뜻하게 지내겠죠. 등에 따뜻한 햇살을 받으면서 양쪽에 있는 자기 엄마, 엄마 아빠죠. 자기 어머니 아버지 시체를 툭툭 차면서 있는 것을 이 나무꾼이 어린애만 데리고 소에 싣고 그냥 갔다. 이게 끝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좀 적나라한 묘사가 나타나죠. 됐습니까? 어떤 그, 어, 자, 자, 어, 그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좀 더 다시 읽어주겠습니다. 자, 방금 내가 말한 장면 있죠. 방금 내가 말한 장면. 자, 이걸 여기서 어떻게 표현을 했는지 한번 봅니다. 나무 밑, 아까 요 나무죠. 이 나무 밑, 나무 밑 눈 위에 나무 가지를 깔고 어린 것 없는 헌 누더기를 쓰고 한 끝으로 어린 것을 꼭 안아가지고, 그죠? 누더기에다가 이렇게 덮어 쓰고 어린 것을 꼭 안아가지고 웅크리고 떨고 있다. 누가? 이 아범의 아내가, 아범을 찾으러 갔던 아내가, 양평으로 갔던 아내가, 그죠? 이 고개에서 밤새 뭐 영하 한 이십 도 되는 이런 곳에서 다시 나무 밑 눈 위에 나무 가지를 깔고, 그죠? 나무 밑에 있는 눈 위에다 나무 가지를 깔고 차니까 어린 것을 없는, 뒤에 없는 헌 누더기를 이렇게 덮어 쓰고 한 끝으로, 한 끝으로 이렇게 해서 어린 것을 꼭 안아가지고 웅크리고 떨고 있다. 누가? 이 아내가. 화수분은 왁 달려들어 안았다. 어멈은 눈을 떴으나 말은 못한다. 이미 얼어붙은 상태죠. 동사 직전에. 그죠? 화수분도 말을 못한다. 둘이 점점 더 얼어가는 상태입니다. 어린 것을 가운데 두고 그냥 껴안고 밤을 지낸 모양이다. 아주 표현이 어떻게 보면 동떨어진 거하고 갑자기 이런 표현이 나온 것하고 뭐 흥, 관심 없어 하는 이런 객관적인 문투로, 그죠? 나와 있죠. 어린 것을 가운데 두고 그냥 껴안고 밤을 지낸 모양이다. 자, 그 다음에 이 소설의 마지막입니다. 그 다음에 이 소설의 마지막. 됐습니까? 자, 여기다가 쓰면 되죠.
그 거기에 젊은 남녀의 자, 여기까지 보입니까? 자, 읽어주면 되죠. 여기가 안 보이면. 자, 여기 읽어줍니다. 이튿날 아침에 나무 장수가 지나다가 그 고개에, 그 고개에 젊은 남녀의 껴안은 시체와 그 가운데 아직 막 자다 깬, 그 가운데 아직 막 자다 깬 어린애가 그 가운데 아직, 그 가운데 아직 막 자다 깬 어린애가 등에 따뜻한 햇볕을 받고 앉아서 어린애가 등에 따뜻한 햇볕을 받고 앉아서 쉼표 앉아서 쉼표 됐습니까? 앉아서 쉼표 시체를 툭툭 치고 있는 것을 발견하여 어린 것만 소에 싣고 갔다.
자, 요게 끝입니다. 됐습니까? 참 읽어봅니다. 이튿날 아침에 나무 장수가 지나다가 쉼표 그 고개에 젊은 남녀의 껴안은 시체와 그 가운데 막 자다 깬 어린애가 등에 따뜻한 햇볕을 받고 앉아서 시체를 툭툭 치고 있는 것을 발견하여 어린 것만 소에 싣고 갔다. 누가? 나무장수가. 여기서 좀 자연주의 색채 느껴집니까? 적나라한 표현, 무위상 무해결, 그죠? 어, 감정의 무감정이죠. 감정을 이입하지 않고, 그죠? 삼인칭 객관적 시점을, 그죠? 객관적 묘사라고도 이야기합니다. 전혀 감정을 이입하지 않는. 이튿날 아침에 웬 나무 장수가, 그죠? 하나 등장해서 길을 우연히 지나가다가 그게 젊은 남녀의 껴안은 시체가, 그죠? 하나 그 놀라지도 않아. 그죠? 놀랐다 이런 말도 없죠. 껴안은 시체가 있는 것을 보고, 근데 그 가운데 아직 막 자다 깬, 어떻게 보면 천진난만한 거죠. 아직 막 자다 깬. 그래서 아직 막 자다 깬 이렇게 천진한 모습을 이렇게 묘사했는지도 모르죠. 어린애가 등에 따뜻한 햇볕을 받고 앉아서, 그죠? 자기 어버이는, 자기 엄마 아빠는 얼어 죽었는데, 그죠? 어린애는 등에 따뜻한 햇볕을 받고 앉아서 자기 엄마 아빠, 아버지 어머니인지도 모르고 시체를 툭툭 치고 있는 것을 애가 뭐 알겠습니까? 일어나지도 않으니까 발견하여 어린 것만 소에 싣고 갔다, 갔더라고 하더라. 그게 끝입니다. 나무장수가. 그렇습니다. 여기서 자연주의의 냄새가 아주 적나라하게 드러났죠. 그죠? 전영택의 천구백이십오 년작 화수분입니다. 됐습니까? 자, 어, 천구백이십 년대 한국의 모습, 그죠? 뭡니까? 천구백이십 년 일제강점기가 시작돼서, 그죠? 그 다음에 뭡니까? 그 동양 척식회사, 그죠? 한국의 뭡니까? 그 뭡니까? 그 척식, 그죠? 한국을 뭡니까? 너 개척해주고, 어, 저 식민주의에 장려해주겠다. 그걸 여러 가지 개척해주고, 그걸 여러 가지 정식해주겠다. 이 말이죠. 동양 척식회사를 세워서, 그죠? 동양 척식회사를 세워서, 척, 돌석이네. 그죠? 동양 척식회사를 세워서, 그죠? 식민지 할 때는 여기 나무 목배지만은, 그죠?
동양 척식 회사를 세워서 뭡니까? 한국의 토지와 농민들을 수탈하는 거죠. 모든 토지를 압수하고, 야, 다시 일본인들을 막 불러들어서 싸게, 에, 토지를 값싸게 나눠주고 농사짓고 하면 일본인들이 지주가 되고 한국인들은 소작농으로 들어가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조선식산은행, 그죠? 식민지 산업은행이다 이 말이지. 그죠? 동양 척식회사에서 식민지 산업은행을 세워서, 어, 아주 그 일본인들한테 싼 그 뭡니까? 금리로 나눠주고, 그 다음에 이런 농토를 사게 해서 또 동양 척식회사에서 토지 분배한다, 토지 조사한다는 명목으로, 그죠? 등록도 안 된 토지들 자기들이 강제로 압류, 압수해서, 어, 너 이름 없네, 너가 왜 주인이야, 나가. 이 사람들은 쫓겨 쫓겨서 만주 간도로 이주를 가는 거죠. 그래서 아직까지도 그 연변에 조선인들이 많이 사는 거죠. 어? 먹을, 먹을 게 없으니까, 그죠? 먹을 게 없으니까. 됐습니까? 자, 어떤 자연주의 문학을 통해서 천구백이십 년대의 한국의 모습을 좀 적나라하게 볼 수가 있었죠. 그죠? 이 일본의 자연주의는 좀 성적인 게 많습니다. 이거 적나라한 묘사라 하는 그런 일본의 자연주의는 그 뭡니까? 그, 어, 작가가 그 글을 가르쳐 주면서 그 저 뭡니까? 그 글을 배우는 문하생들이 자기 집에 들어오죠. 들어오는데 문하생 중에 그 여자가 하나 있었어. 그죠? 여자가 하나 있었는데 그 문하생이 떠나고 이제 다 배우고 난 다음에 이제 안녕히 계십시오. 떠나고 난 다음에 그래 잘 가 이렇게 이야기를 해놓고 그 문하생이 떠나고 난 다음에 그 방에 들어가서 문하생이 깔고 있던 자리에 그 뭡니까? 오랫동안 누구 생활했으니까 이렇게 뭐 자리에 사람의 땀이라든가 이런 흔적이 있을 거 아니야. 이불이 하얀 이불이 있으면 좀 색깔이 좀 이렇게 그 이불에 이렇게 얼굴을 파묻고 저기 뭡니까? 그 눈물을 흘리면서 그 어떤 그 얼굴에 이불을 파묻고 눈물을 흘리면서 하는 그게 적나라한 표현이다. 그죠? 어, 뭔가 타야마 가타의 후동 이불이라는 작품이죠. 타야마 가타의 후동. 그게 일본주의 자연, 일본 자연주의 문학의 대표작이고, 그죠? 명치 사십 년, 천구백십 년이죠. 딱 천구백십 년경이죠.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저 누굽니까? 시마사키 토손의 뭡니까? 그 하카이 파괴, 파괴라는 거죠. 나는 사실, 어, 천민백정의 자식이었다 하면서 그 중고등학교 선생님인가 주인공 그 사람이 이렇게 학생들 앞에서 적나라하게 자기를 고백하는 장면이죠. 그 자체가 당시로 봐서는 센세이셔널하다. 아까 그 다음에 그 후톤이란 그 이불이라는 작품의 그, 어, 마지막 그 모습이 이불에 파묻고 눈물을 막 흘리는 그 모습이 그 적나라한 표현이다. 그래서 일본 자연주의 문학의 대표지만 한국의 자연주의 문학은 그 사회상을 표현하기에 좀 이런 어떤 사실주의 문학, 좀 더 깊어진 자연주의 문학 이런 게 발달하는 게 좋겠죠. 어떤 그 어떤 의식의 확립으로서, 그죠? 어떤 의식, 그죠?
됐습니까? 프랑스의 자연주의에서도 모파상 비계덩어리에서도 그걸 볼 수 있었죠. 어떤 천팔백칠십 년대 어떤 프랑스의 그 모습, 그죠? 어떤 비계덩어리, 그죠? 창부의 어떤 그런 묘시되는 모습, 예. 그 창부를 그렇게 그렸다는 자체가 또 비계덩어리라는 표현 자체가 어, 프랑스 자연주의 문화, 그죠? 그다음 또 뭐 있습니까? 그거 에밀 졸라, 그죠? 졸라의 목로주점, 그 노동자들의 그 술 먹고 그, 그 뭡니까 그, 그 술에 취해서 비틀거려 올라가면서, 그죠? 그 찌그러져가는 집에서 그, 그 주인집 그 뭐 뚱뚱한 여자와의 그 이상한 관계 막 술에 취해서 막 토, 토로를 하면서도, 그죠? 막 그런 어떤 모습들이 목로주점에 나타나 있죠. 됐습니까? 자, 어떤 한국의, 그죠? 한국의 자연주의에서는 그 뭡니까? 염상, 염, 염상섭의 표범실의 청개구리에서도 어떤 그 광인의 모습, 그죠? 그래서도 어떤 그 사회적인 엄울한 분위기, 그죠? 당시, 그죠? 천구백이십 년 되면은 뭡니까? 그 한국의, 그죠? 일제 강점기가, 그죠? 이놈 순사들이 칼을 차고, 그죠? 뭐 그렇게 학교에 가르칠 때죠. 뭐 그런 어떤 고통과 그런 건 뭐 말도 못하고 이 가난에 찌든 모습 됐습니까? 자, 오늘 전영택의 화수분 천구백이십오 년작을 해봤습니다. 됐습니까? 자, 오늘 여기까지.